이 섬은 세상의 끝이자 모든 시간의 시작이었다. 카토에게는 그랬다. 그는 센티넬, 북쪽 섬의 가장 오래된 수호자 부족이었다. 짙푸른 장막처럼 드리운 밀림 속에서 카토는 문명의 덧없는 소음을 알지 못했다. 오직 태고의 리듬만이 그의 혈관을 타고 흘렀다. 카토의 하루는 나무와 바다의 영혼과 대화하는 시간이었다. 그는 활과 화살로 그림자를 사냥했고 맨발로 천년의 시간으로 풍화된 바닷가 암벽을 올랐다. 그의 눈에 비친 세상은 이 거대한 섬 전체였으며 그 밖의 모든 것은 존재하지 않는 덧없는 꿈의 조각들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늘이 쇠와 불의 울음을 토해냈다. 금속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날개 달린 벌레가 섬의 신성한 침묵 위를 맴돌았다. 헬리콥터가 사라진 후 숲속에는 알록달록한 조약돌들이 떨어져 있었다. 코코넛과 바나나, 그리고 비닐이라는 낯선 피부로 포장된 물건들. 부족의 영적 지도자인 마루는 깊은 주름을 잡았다. 저것들은 외부의 독이다. 낯선 그림자들은 늘 달콤한 것으로 우리의 영혼을 유혹했고 그 뒤에 망각을 남겼다. 부족민들은 꾸러미를 태워버렸지만 카토의 심장 깊은 곳에는 금기된 세계를 향한 모험심이라는 작은 불씨가 타올랐다. 며칠 후 새벽 안개 속에서 바다에 작은 조각배 한 척이 나타났다. 배에는 카토의 부족과는 다른 옷과 피부색을 가진 호기심에 찬 침입자들이 타고 있었다. 그들은 손을 흔들며 다가왔지만 센티넬 부족은 수천 년 동안 내려온 경계의 활과 화살을 들고 고요한 전쟁 태세를 갖췄다. 카토는 갈등의 칼날 위에 서 있었다. 낯선 이들의 손짓에서 잃어버린 세계의 매혹을 느꼈다. 그러나 동시에 부족의 전설 속에서 들었던 쓰라린 약속과 파괴의 기억이 그의 가슴을 찔렀다. 선물은 늘 부족을 아프게 했고 자유를 앗아갔다. 그는 고대의 선택을 내렸다. 호기심은 덧없는 바람처럼 사라질 뿐. 부족의 방식, 이 섬에 고립된 낙원이 가장 안전하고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을 그는 영혼으로 알고 있었다. 그것이 선조들이 수천 년 동안 지켜온 영혼의 진실이었다. 그때 마루의 천둥 같은 외침이 해변의 영적 경계를 갈랐다. 우리의 섬은 우리의 것이다. 낯선 문명은 우리의 성역을 허락하지 않는다. 그의 외침이 끝나자마자 센티넬 부족의 화살들이 고대의 울림을 담고 공기를 갈랐다. 낯선 배는 방향을 돌려 패배자의 속도로 급히 달아났다. 섬에는 다시 태초의 고요한 평화가 찾아왔다. 카토는 가슴 가득 자유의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 진정한 행복은 외부의 덧없는 반짝임이 아니라 바로 이 영원한 자연의 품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센티넬 부족은 스스로의 고립된 운명을 지켜냈다. 그것이 이 섬에서 수천 년 동안의 영원한 자유와 고유한 문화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카토는 가슴에 손을 얹고 다짐했다. 우리는 바다의 아이들이다. 우리는 영원히 이 마지막 낙원의 수호자가 될 것이다.